되는 마태복음을 통해서 우리와 우리 메시지교회가 하나님 안에서 더 풍성하고 또 은혜 받는 귀한 시간이 되길 바라고, 이 말씀 가운데 기름 부으셔서 정말로 우리의 삶이 새로워지는 그런 시간이 되도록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태복음은 마태, 마가, 누가, 요한 이렇게 복음서가 4개가 있는데 신약 성경의 첫 번째 책으로 교회의 복음서라는 그런 별명이 있는 책입니다. 구약과 신약의 연결이 신약의 첫 번째 책으로서 참 중요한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살아온 거 감사하죠? 그죠? 그러나 지금까지 살아온 것처럼 앞으로 살아도 사실은 우리에게는 큰 불만이나 그런 것이 없을 줄 압니다. 지금까지 살아온 것이 은혜였기 때문에 그렇죠. 그러나 여러분, 지금까지 살아온 것보다 좀 더 낫게 하나님 은혜 가운데 또 믿음을 더 잘 가지고 살고자 하는 것이 우리의 바람일 것입니다. 그럼 지금보다 더 낫게 더 잘 믿으면서 살기 위해서는 어떻게 되는가? 그것이 이제 신약 성경의 시작이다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첫 번째 이제 신약의 첫 번째 구절은 이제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다 이렇게 시작하는데, 여러분 이 한 절에 있어서 제일 중요한 게 뭘까요? 제일 중요한 단어가 뭐예요? 예수죠. 예수. 그런데 예수님을 소개하면서, 예수님을 시작하면서 두 인물이 같이 붙는 것을 봅니다. 아브라함과 다윗이라는 인물이 붙어요. 여러분, 아브라함이 누구고 다윗이 누군지 알아요? 이거 알아야지 예수님에 대해서 잘 알 수 있다라는 거죠. 여러분, 그 기독교는 기독이라는 뜻은 그리스도라는 헬라어를 음역한 것입니다. 음역. 그리스도라는 거를 제일 비슷하게 하려고 하니까 기독이라는 한자어로 음을 따가지고 와서 한 게 기독교죠. 그럼 기독교는 신구약을 함께 가지고 있는 것이 기독교입니다. 구약 성경만 가지고 있으면 그럼 유대교일 수는 있지만 기독교 참 하나님께서 얘기하신 믿음은 아니죠. 더 나아가서 2000년 전에 예수님이 오시면서 갑자기 신흥 종교를 만들어서 신약만 필요하다. 이거 역시 믿음은 아닙니다. 신구약이 같이 있어야 믿음인 거죠. 즉 예수님을 소개하는데 바로 예수님부터 시작하지 않고 아브라함, 창세기에 나오는 아브라함이라는 인물과 그 중간에 또 몇백 년 지난 다음에 다윗이라는 사람을 통해서 예수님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럼 왜 그러는가? 여러분, 그 들어오실 때 주보 사이에 제가 말씀 이제 찾아드렸죠. 이제 찾는데 조금 여러 가지 편하시라고 찾아드렸으니까 없으신 분 좀 나눠주세요.
그거 가지고 이제 다 있으시죠? 예, 그거 가지고 찾아가면서 아브라함은 누군가라고 할 때 아브라함은 창세기에 나오는 사람인데 흔히 믿음의 조상이다라고 일컬어지는 사람입니다. 여러분, 인류의 조상은 아브라함이 아니죠. 아담, 성경의 아담인데 하나님께서 민족, 여러 유대 민족뿐만 아니라 여러 민족의 조상으로 세웠다라는 것이 아브라함이라는 사람인데, 아브라함이 12장, 창세기 12장에 이렇게 부르심을 받습니다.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여러분, 아브라함이 이 말씀, 우리가 잘 아는 이 축복의 말씀을 가지고 언제 받는가? 75세 때 이제 부르심을 받습니다. 그러면 75세 전에, 여러분 보통 민족의 시조, 출발, 이 위대한 인물은 여러분 다 신화적으로 막 미화하기 마련이죠. 그죠? 그래서 사람인데 하늘에서 떨어져서 알에서 깨어난다가 이런 식으로 해야지. 야, 역시 우리 민족이 시작부터 남달랐다 이렇게 돼야지. 그러지 않습니까? 그래서 알에서 깨어난다든가 아니면 태어나면서부터 정말 남달라서 태어나자마자 막 5개 국어를 하고 이래 말을 타고 막 이래야지만 야, 역시 우리 민족이 출발이 엄청나다라고 얘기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민족의 조상이라고, 믿음의 조상이라고 했던 아브라함은 그럼 무려 75세나 돼서 하나님을 믿습니다. 그것도 하나님이 찾아오셔서 믿게 된 거죠. 그럼 그 전에 어떻게 됐는가? 아브라함의 아버지가 데라라는 사람인데, 데라는 이방 땅에서, 다른 땅에서, 지금 살고 있는 땅이 아니라 다른 땅에서 이방신을 섬기는 가정이었다. 그렇게 얘기합니다. 무슨 얘기예요? 아브라함은 불신의 상태에서 시작합니다. 무려 75년 동안 여러분 그렇게 됩니다. 이방신을 섬기는 그 곳에서 75세 된 다음에서야 아브라함은 믿게 되는데, 하나님이 이 아브라함을 시작할 때 어떻게 인생 내내 이제 한 100년 정도 이제 살아가는데, 175세 때 하나님 나라 가니까 100년 정도의 인생을 여정을 끌고 가는데 어떤 사건을 주로 가지고 가시는가? 자녀의 문제를 가지고 아브라함을 끌고 가세요. 아브라함이 부르심을 받을 때 자녀가 하나도 없었는데 하나님이 뭐라고 그럽니까? 너로 큰 민족을 이루겠다. 너로 큰 민족을 이루겠다. 그런데 아브라함이 그걸 믿고 이제 하나님 말씀에 따라서 나섭니다. 그러면 여러분 75세니까 벌써 하나님이 한 민족을 이루려면 시간이 지나면 자녀를 많이 낳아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런데 10년이 지났는데도 자녀가 없습니다.
무려 하나님이 약속하신 자녀는 100세 돼서 사라가 이제 아브라함의 아내인데, 아내 사라와 아브라함이 그 아기를 낳을 수 있는 몸의 그 기능이 다 끝난 다음에서나 주십니다. 물론 10년 지나서 이거 아닌가 해서 이스마엘을 낳긴 낳죠. 근데 하나님이 그 약속의 자손 아니라고 하고 이삭을 낳게 되는데, 하나님이 그 아브라함 같으면 여러분이 아브라함이 이라면 어떤 생각이 들겠어요? 내가 착각했는가? 하나님이 그냥 나한테 너무 말도 안 되는 얘기를 하셨는가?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 의심이 들고 회의가 들고 아닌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겠죠. 그때 하나님이 여러분 창세기 15장에 나타나서 이런 얘기를 합니다. 그를 아브라함을 이끌고 밖으로 나가 이르시되 하늘을 우러러 뭇별을 셀 수 있나 보라 보라. 또 그에게 이르시되 네 자손이 이와 같으리라. 하나님이 아브라함한테 중간중간 계속 네 자손이 바다의 모래 같고 하늘의 별과 같을 것이다. 그리고 오늘날 가면은 별이 없으니까 <laughs> 하늘에 별이 없잖아요. 별이 없는 게 아니라 보이지가 않죠. 시골에 가야지 막 하늘에 막 엄청 막 별이 쏟아지고 막 그런데 옛날이니까 됐을 것 같아요. 하늘의 별과 같고 바다의 모래가 셀 수 없이 많을 것이다. 근데 여러분이 이 말씀 중간에 또 들었어요. 그럼 뭐라 그럴까? 어떻게 생각할 것 같아요? 뭐 콧방귀를 뀌던가 헛웃음을 짓던가 뭐 말도 안 되는 얘기를 또 하시는구나 그럴 것 같아요. 그런데 아브라함이 6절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아브라함이 여호와를 믿으니 여호와께서 이를 그의 의로 여기셨다. 이 중요한 말씀이 나와요. 아브라함이 믿었어요. 지금 자식이 없고 나는 내 몸은 점점 끝나가고 있고, 그런데 하나님의 약속과는 전혀 접촉점이 없고 가능성도 없고 기미도 안 보이고 조짐도 안 보이는데 아브라함이 어떻게 했대요? 이 약속의 말씀을 믿었대요. 왜요? 하나님이 말씀하셨으니까. 그 믿음이라는 것은 여러분 세상에는 없는 얘기예요. 인간이 만들어낼 수 없는 거예요. 왜 인간의 믿음이란 인간의 조건과 자격과 실력과 무슨 선행과 그런 것을 통해서 믿음이 올려설 수 있는 게 아니라 오직 하나님이 말씀하신 하나님과 그 약속하신 말씀에 의해서만 태어날 수 있는 게, 만들어질 수 있는 게 믿음이에요. 그러니까 왜 아브라함이 믿음의 조상이라고 하는가? 아브라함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이 믿음을 제일 잘 설명해 줬기 때문에 믿음이란 시작 자체가, 이스라엘과 유대인의 시작 자체가 인간에 의해서, 아브라함에 의해서 출발되지 않았다라는 것을 보여주죠. 그래서 결국에는 아브라함과 사라가 다 몸으로 건강, 육신으로는 아기를 낳을 수 없는데 이삭이라는 그 아들을 주십니다. 즉 이삭을 통해서 이제 민족이 나오고 별과 같이 될 것이고 그러는데 하나님이 뭐라고 그랬어요? 마지막에 그 약속을 잇게 할 네 자식을 나한테 번제로 바치라. 그런 얘기를 하죠. 이삭이 있어야지 자손이 이어지고 민족이 나오고 그럴 거 아니에요. 그런데 하나님이 약속으로 주신, 자기가 낳은 게 아니라 약속으로 그야말로 기적적으로 주신 그 아들을 갖다 바치. 그러면 약속이 어떻게 이루어질 거냐는 거예요. 근데 아브라함이 군더더기 없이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모리아산으로 가서 이삭을 번제로 바칩니다. 하나님이 예비하신 것을 주셔서 여호와 이레 이삭은 바치지 않지만 하나님이 그것을 한 다음에 그 다음에 22절에 이렇게 얘기해요. 22장에 창세기 22장 17절 18절, 내가 네게 큰 복을 주고 네 씨가 크게 번성하여 하늘의 별과 같고 바닷가의 모래와 같게 하리니 네 씨가 그 대적의 성문을 차지하리라. 네 씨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받으리니 이는 네가 나의 말을 준행하였음이니라 하셨다 하니라. 순종한 다음에 하나님이 또 얘기를 해요. 너 하늘의 별과 같이 모래같이 많아질 것이다. 근데 그게 어떻게 된다? 네 씨, 네 자식으로 말미암을 것이다. 그런데 18절에 또 얘기해요. 네 씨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의 복을 받을 것이다. 여러분, 이삭이거든요, 문자적으로는. 근데 여러분, 이삭을 통해, 이삭 때문에 세계가 복 받았어요? 네? 이삭 때문에 대한민국이 복 받았습니까? 이삭 때문에, 아브라함의 아들 이삭 때문에. 아니죠. 분명히 이 말씀은 그렇게, 그게 무슨 뜻인가? 그게 여러분 이제 신약으로 넘어오는 거죠. 아브라함의 시작을 보면 아브라함은 불신자의 불신의 상태에서 시작해서 그 여정 자체가 하나님의 부르심이 있었는데, 아브라함의 인생을 통해서 하나님의 믿음이라는 것을 설명을 하십니다. 이 믿음이 가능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선포하신 약속이 가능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되는가? 이삭이 없어도 된다는 거예요, 마지막엔. 그럼 뭐로 되는가? 그게 여러분 풀리지 않고 몇천 년이 지난 거죠. 다윗은 어떤 사람인가? 다윗. 여러분, 다윗은 이스라엘이 정치 제도가 사사라는 사람들에 의해서 가다가 이스라엘이 왕정 제도를 요구합니다. 우리도 이방인들처럼 왕을 주십시오. 그래서 하나님이 첫 번째 왕을 사울을 주십니다. 사울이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순종하지 않아서 하나님이 그를 폐하시고 두 번째 왕이 여러분 다윗이에요. 여러분, 첫 번째 실패하면 여러분 두 번째는 우리가 심사숙고하고 엄청나게 그 노력을 해서 다시 실패하지 않게 해서 잘하잖아요. 두 번째 왕인데, 그래서 사무엘한테, 하나님이 사무엘이라는 선지자한테 왕으로 기름 부을 사람이 아버지 이새라는 사람이 다윗의 아버지 이새라는 그 시골집에 베들레헴 집에 가서 찾아가지고 그 아들을 그 왕으로 기름 부으라고 얘기해요. 제가 왜 이렇게 길게 설명하는지 알죠?
네? 분명히 모르는 사람이 있는 거야 지금. 뭐 아는 척하고 있는 거야 지금. 그러니까 알아야지. 지금 시작부터 마태복음 시작, 아브라함과 다윗, 마태복음이요. 제가 오늘 원래 17절까지 읽으려고 그랬는데 처음부터 마음 문을 닫을까 봐 나크 나크 나크, 아 진짜 뭐 짜증나. 갑자기 확 짜증나서 그 오늘 애들도 있는데 애들은 지나간 다음에 다음 주에 읽을 거예요. 그래서 지금 다윗이 그런데 그래서 이제 사무엘이 찾아갔어요. 기름병 들고 가서 이새한테 너희 아들들 다 모여라. 무슨 일인데 뭐 다 모이라 그래. 그러니까 장자를 딱 보냈더니 사무엘을 보자마자 역시 하나님이 안 먹고 이 사람이다. 기름 부으려 했더니 아니다. 그 사람 아니다. 두 번째, 세 번째 다 패스, 일곱 번째까지 패스 시켰어요. 그 사무엘이 당황했죠. 어? 하나님 다 누구 잘못 찾아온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하나님 이새한테 네 아들이 이게 다냐? 했더니 한 명 더 있습니다. 왜 안 불렀냐? 지금 양 보고 있다고. 다윗이 몇 번째예요? 여덟 번째 마지막 막내인데 부르지도 않았어요. 주요 집안 주요 행사에 너는 아예 제쳐놨죠. 별 볼일 없는 사람이죠. 아버지가 볼 때도 별 볼일 없어서 눈에 그냥 별로예요. 그래서 데려오라. 그러니까 다윗이 오자마자 그 소년 다윗한테 사무엘이 하나님의 음성을 듣죠. 그 사람이다. 기름 부어서 이스라엘의 왕으로 기름 부음을 받은 자가 그리스도라는 뜻이에요, 여러분. 그리스도는 보통 명사예요. 왕, 선지자, 제사장이 하나님의 일을 위해서 따로 기름 구별돼서 기름 부어서 하나님이 구별하는데 그거를 그리스도라고 하는데 그거는 그리스도의 이제 예표하는 거예요. 예표. 무슨 얘기예요, 여러분? 아, 하나님이 두 번째 이스라엘이 상징적인 성군 왕으로 삼으려면 첫 번째 하던가 아니 두 번째도 뭐 멋지게 나타나서 모르던가 그래야 되는데 아버지도 못 알아보고 그 시대 유일한 하나님의 사람인 사무엘도 못 알아볼 정도의 외적인 모습을 가지고 있었다는 얘기예요. 하나님이 다윗을 부르실 때 그렇게 얘기하죠. 나는 사람이 보는 것과 같이 외모를 겉모습을 보지 않고 중심을 본다. 그건 뭐예요? 겉모습이 뭐 그냥 그랬다는 거예요. 장수, 그 당시에 스펙이 아니라는 스펙이 아닌데 이 사람을 여러분 뽑습니다. 뽑은 다음에 하나님께서 이 다윗이 엄청난 고생, 고난의 길을 겪게 하시죠. 다윗이 왕이 되고 그 다음에 주변의 모든 나라에 평화를 주신 다음에 빼앗겼던 언약궤라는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의 언약궤를 가지고 되찾아옵니다. 춤추면서 되찾아오고 그 이후에 하나님이 은혜 주셔서 다윗이 왕궁을 짓죠. 왕궁을 지은 다음에 다윗한테 이런 마음이 들어요. 나는 이렇게 좋은 왕궁에 있는데 하나님의 그 언약궤는 천막 텐트에 있다라는 마음이 들어서 하나님, 제가 주님을 위해서 성전을 하나 짓기를 원합니다 라는 마음을 가져요.
그러니까 그때 나온 게 오늘 읽은 그 사무엘하 거기 말씀에 적혀 있는 게 유명한 다윗 언약이라는 거예요. 다윗 언약. 하나님이 이때 다윗이 성전을 짓고자 하는 그때 하나님이 나타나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전에 종이 보십시오. 사무엘하 7장 11절에서 16절 말씀입니다. 전에 내가 사사에게 명령하여 내 백성 이스라엘을 다스리던 때와 같지 아니하게 하고 너를 모든 원수에게서 벗어나 편히 쉬게 하리라. 여호와께서 또 내게 이르시되 여호와가 너를 위하여 집을 짓고 네 수완이 차서 네 조상들과 함께 누울 때 내가 네 몸에서 날 내 씨를 네 뒤에 세워 그의 나라를 견고하게 하리라. 네가 나를 위해서 집을 짓겠느냐? 아니다. 내가 너를 위해서 집을 지어주겠다. 그는 집, 그 건축물이 아니라 그게 어떻게 되는가? 내 씨를 뒤를 세워서 나라를 견고하게 하겠다. 그 다음에 그는, 그 씨죠. 그는 내 이름을 위하여 집을 지을 것이요 나는 그의 나라와의 왕위를 영원히 견고하게 하리라. 나는 그에게 아버지가 되고 그는 내게 아들이 되리니 그가 만일 죄를 범하면 내가 사람의 매와 인생의 채찍으로 징계하려니와 내가 네 앞에서 물러나게 한 사울에게서 내 은총을 빼앗은 것처럼 그에게서 빼앗지는 아니하리라. 네 집과 네 나라가 네 앞에서 영원히 보존되고 네 왕위가 영원히 견고하리라 하셨다 하라. 여러분, 다윗이 자녀는 많이 있는데 그 중에 성전을 짓는 것은 솔로몬이에요. 다음 왕위에 있는 것은 솔로몬이 성전을 짓죠. 그러나 여러분, 솔로몬이 영원히 살아있어서 다윗의 그 왕권을 계속 이어나가요? 그렇지 않죠. 솔로몬은 죽잖아요. 그럼 뭐라고 그래요? 아까 12절에 밑줄 쳐 있죠. 내 몸에서 나의 내 씨, 이건 뭐냐는 거예요. 문자적으로는 솔로몬인데 영원히 내 씨 때문에 왕위가 견고하겠다. 근데 여러분, 나중에 지나면 다윗 왕가는 망해요. 바벨론 포로로 잡혀가잖아요. 왕조가 끝나요. 무슨 얘기인가 라고 질문을 던져야 되겠죠. 아브라함과 다윗 다 여러분 선택 자체가 은혜죠. 선택이 은혜고 하나님이 다윗한테 특별히 뭐라고 그러는가? 내가 사울에게서 빼앗았던 은총은 너한테 빼앗지 않겠다. 잘못해도 빼앗지 않겠다. 빼앗지 않지만 하나님이 다스리겠다. 여러분, 은혜가 뭐예요? 여기서 은혜라는 단어가 은혜는 세상에 없는 건데 믿음과 거의 동일시되는 은혜 단어인데 은혜는 내가 잘하고 잘못한 거에 좌우되지 않아요. 할렐루야. 그게 은혜예요. 우리는 잘못하면 막 불안하고 그는 불안한 것이 자녀로서 떨어지거나 믿음이 취소된다던가 그런 게 아니죠. 하나님이 뭐 그래서 이 다윗의 언약을 뭐라고 그러는가? 은혜 언약이라고 그래요. 은혜 언약. 다윗이 그 다음에 엄청난 잘못을 저지르는데 다윗 왕조는 견고히 지탱이 돼. 이게 가능한가? 왜 그러는가?
아브라함이 아무것도 없는 데서 하늘의 별과 같이 자녀를 준다는 게 이게 불가능한, 말도 안 되는 약속인데 과연 될까? 다윗이 엄청난 잘못을 저지르 그 이후에도 계속해서 악한 왕들이 나오는데 왕권이 유지될 수 있는가? 과연 가능한가? 라는 것에 이 대답은 누가 해줍니까? 이삭이 해줍니까? 솔로몬이 해줍니까? 그렇지 않죠. 그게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 다시 한번 읽을까요? 시작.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라. 아브라함의 자손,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 그리스도라는 것은 헬라어고 우리가 잘 알다시피 히브리어, 구약 성경에 쓰여졌던 히브리어는 메시아야, 메시아. 기름 부음을 받은 자가 누구냐? 즉 구원자, 하나님이 메시아로 정하신 분이 누구냐? 그분이 예수라는, 예수는 이름이고 그리스도는 하나의 직책을 얘기하는 명칭이죠. 아브라함의 약속이 성취되고 아브라함이 그것을 믿었던 이유는 무엇인가? 거기 나오죠. 갈라디아서 3장 16절. 이 약속들은 아브라함과 그 자손에게 말씀하신 것인데 여럿을 가리켜 그 자손들이라 하지 아니하시고 오직 한 사람을 가리켜 네 자손이라 하셨으니 곧 뭐요? 그리스도라. 예수님을 얘기하는 거예요. 예수님 때문에 아브라함의 약속이 성취가 되는 거예요. 아브라함이 믿음의 조상이 되고 천하 만민이 아브라함이 가졌던 믿음을 통해서 복을 받는 게 아니라 그 믿음이 예수님 때문에 믿음이라는 것이 나와서 예수님을 통해서 아브라함이 복받고 예수님을 통해서 천하 만민의 복을 얻는 것이니 그게 가능하게 된 것이 그리스도 예수 때문이다라는 거예요. 이삭 때문이 아니라. 그 다음에 다윗은 어떻게 되는가? 다윗 사도행전 13장 22절 23절. 다윗을 왕으로 세우시고 증언하여 이르시되 내가 이새의 아들을 다윗을 만나니 내 마음에 맞는 사람이라 내 뜻을 다 이루리라 하시더니, 이게 부르심을 받을 때 그 다음에 하나님이 약속하신 대로 이 사람이 후손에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구주를 세우셨으니, 솔로몬 아니죠? 곧 누구요? 예수라. 이 사람의 자손에서 내 씨에서 왕권이 견고하고 영원히 될 것이다. 영원이라는 것이 어떻게 되는가? 예수 때문에 되는 거예요. 은혜라는 것이 예수 때문에 되는 거죠. 그럼 무슨 얘기를 하고자 하는가? 이 1장부터 1장 첫 절에 신약의 첫 구절이 뭘 얘기하고자 하는가? 아브라함과 다윗은 다른 시대의 사람이에요. 근데 아브라함이 주신 약속은, 아브라함은 어디로 지향을 하고 있는가? 예수에게로 지향을 하고 있어요. 몇천 년 전에 태어났고 시간적인 간격이 중요하지 않고 예수를 지향하고 있고, 그 이후에 몇백 년의 차이가 나는 다윗도 예수님을 지향하고 있어요. 집중하고 있어요. 예수님께 초점을 맞추고 있어요.
아브라함이 선포되었던 그 복이 복이 되고 다윗에게 약속하셨던 은혜가 은총이 은총이 되기 위해서 이 사람들은 그 전에 살았는데 우리는 후에 살고 있는데 어디에 집중하고 초점을 맞추고 있는가? 예수에게 초점을 맞추고 있다. 예수님은 시간을 초월하고 계시고 주관하신 하나님의 아들, 성자 하나님, 그리스도, 메시아, 유일한 구세주기 때문에 아브라함도 예수에게로 향하고 있고 다윗도 예수님을 향하고 있고 우리 역시 2000년이 넘은 시기를 살고 있지만 시간을 초월하고 계신 그분께 여러분 우리의 집중하고 있는 거예요. 예수님이 지금 뭘 하고 있는가? 예수님이 아니었다면 여러분 아직까지 구약 성경만 가지고 있는 게 유대교죠. 유대교는 종교 아닙니다. 유대교는 예수님이 오셨을 때부터 이미 신, 하나님은 빠진 상태에서 믿음은 빠지고 하나님과의 관계는 빠진 정치 조직 제도일 뿐이에요. 정치와 조직의 제도일, 현대도 마찬가지일 뿐이에요. 그런데 왜냐? 유대교가 신약 성경을 안 가지고 신약으로 다음으로 못 넘어가는 이유가 뭐예요? 예수를 부인하기 때문이죠. 예수가 있어야 다음으로 넘어갈 수 있어요. 예수가 있어야 신약과 구약이 연결이 돼요. 그러면 신약은 예수님이, 기독교는 2000년 전에 갑자기 나타나서 만든 신흥 종교입니까? 천만에. 태초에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그분 성자 하나님이 거기서부터 와야지만 신약과 구약이 연결이 돼요. 신약과 구약이 연결이 돼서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완성하시는데 그리스도 구원자 메시아는 하나님이 사람이 되셔서 인간의 역사 가운데 들어오셔야 구원자예요. 하나님과 사람이 하나님이시고 사람이신 분, 그래서 하늘과 땅을 연결하신 분, 신약과 구약을 연결하신 분, 나를 하나님에게로 연결하시는 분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밖에는 없다. 예수 그리스도. 아브라함이 이쪽으로 넘어와야 되는 거예요. 점프를 해야 된다. 신약으로 점프해야 돼. 우리가 다음 단계로 넘어가기 위해서는 여러분 내 힘으로는 되지 않아요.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야 된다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만날 때만이 다음 단계로 넘어갈 수 있어요. 그렇지 않으면 갇혀서 여기 고립되고 고착될 수밖에 없다. 그래서 여러분 신약에 여러분 처음에 시작을 뭐라고 그래요? 예수 그리스도부터 시작합니다. 예수님이 여러분 시작이에요. 시작이라는 것이 뭘까요? 새로운 것뿐만 아니라 본래 원래 주신 인생을 살아갈 수 있게 된다. 살아갈 수 있게 된다. 살아갈 수 있게 된다. 여러분 아브라함이 그것을 믿었던 이유는 예수님 때문입니다. 다윗이 그것을 받은 이유도 예수님 때문이죠. 은혜와 은총 가운데 들어가고 믿음 안에 들어간 이유가 예수님 때문에. 여러분 여기 우리가 모인 이유는 예수님 때문입니다. 앞으로도 그럴 것입니다. 우리가 이 교회 가운데 모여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영광 돌리는 이유, 유일한 이유, 삶의 이유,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
여러분, 코로나로 인해서 많이 어렵고 힘든 시기가 계속 보내고 있습니다. 올해 안에는 끝나겠죠? 끝나길 바라고 어렵고 힘든 시기를 보내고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이런 팬데믹 전 세계에 일어났던 것은 오늘날 우리만의 일은 아니고 여러분 늘 우리 이전에도 있었죠. 이전에도 있었는데 아까 제가 소개했던 그 책에 역시 팬데믹 현상이 일어나서 믿음의 사람들이 어렵고 존 던이라는 사람도 대단히 방탕하게 살다가 목회자가 되고 그 다음에 자신까지도 이제 병에 걸려서 죽어가는 그런 상황에서 하나님 왜 이 병을 주셨습니까? 나보고 어떡하라는 겁니까? 그 씨름하면서 적은 글인데 이제 모든 것이 뒤죽박죽되고 흐트러졌죠. 흐트러졌죠. 믿음의 기초 자체가 흔들리는 것 아닙니까? 코로나가 여러분 우리한테 주는 교훈 중에 한 가지는 하나님 우리가 도대체 무엇을 의지하면서 살았는가, 그런 즐거움들과 누려왔던 것들을 다 끊어버리시고 새롭게 우리의 삶을 이제 세워나가신 것들을 보는데, 주보를 보시면 그 존 던이라는 목사님이 병에 걸리고 투병하면서 믿음 안에서 이렇게 기도합니다. 고통 때문에 힘들 때 제가 당신을 바라보게 하시고 저 혼자서는 아무것도 아님을 고통이 드러낼 때 하나님이 제 전부이심도 깨닫게 하옵소서. 주님은 죽이기도 하시고 살리기도 하십니다. 무엇이 찾아오든 주님에게서 옵니다. 무슨 일이 다가와도 제가 주께로 가게 하소서. 하나님이 전부이고 무슨 일이든 그거 가지고 주님께로 가게 하소서. 여러분, 이제 마태복음을 시작합니다. 흐트러지고 산만해진 우리의 삶을 다시 예수님께 집중하고 초점을 맞추고 우리의 구세주이고 우리의 주님이신 그분께 열정을 가지고 그분과 우리의 삶을 연결하고 만나고 우리의 뒤처진 우선순위에 예수님을 올리고 중심에 예수님을 모시고 그래서 다시 우리의 삶이 시작되기를 축원합니다. 예수 믿는데 초대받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이 마태복음을 시작으로 예수님은 잘 믿기를 여러분 축원합니다. 우리 교회뿐만 아니라 여러분의 삶도 더 새로워지고 충만해져서 마태가 민족의 기생충으로 살았던 이 마태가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새로운 사람으로 변화되고 점프되고 새로운 시작을 했듯이 그로 말미암아 신약이 시작됐다라는 그것을 보여주듯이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예수님 때문에 여러분 우리가 다시 신앙의 믿음의 그 마음을 여러분 먹으시고 주님 안에서 이 말씀을 통해서 큰 은혜의 강물이 저와 여러분과 우리 메시지 교회인데 흘러넘치기를 간절히 축원하며 여러분 이 말씀을 마칩니다. 기도하겠습니다.